AI를 안 배우면 뒤처질 것 같아서 불안하신가요? 솔직히 말하면 대부분 이유는 하나입니다. 돈입니다. AI를 못 쓰면 대체될까봐? AI 잘 쓰는 사람한테 밀려서 돈을 못 벌까봐? 남들은 AI로 대박 났는데 나만 뒤처질까봐? 이게 진짜 이유죠. 그런데 AI 강의 듣고 툴 좀 만져본다고 돈이 벌리던가요? 아마 감도 안 잡히실 겁니다. 왜냐하면 여러분은 지금 도구에 매몰되어 본질을 놓치고 있거든요. 오늘은 AI로 돈 버는 사람들이 절대 먼저 말 안 해주는 진짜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먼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가장 큰 착각이 뭔지 아시나요? AI부터 배워야 돈을 벌 수 있다. 이거 진짜 아닙니다. 이건 망치 쓰는 법 배웠으니 이제 집 지어서 팔아야지 하는 거랑 똑같습니다. 집을 어디에, 누구에게, 어떤 디자인으로 지을지 이게 먼저여야 됩니다. 순서는 반대입니다. 돈을 어떻게 벌지 먼저 정하고 그 다음 AI를 쓰는 겁니다. AI는 도구입니다. 그런데 다들 반대로 합니다. 이거 좋대, 저 툴이 뜬대, 프롬프트 배워야 한대. 그래서 배우고 나면 뭐가 남죠? 그래서 이걸 어디다 쓰지? 이 상태가 됩니다. AI 1인 기업이라고 해서 뭔가 특별한 게 아닙니다. 그냥 사업입니다. 음식점이 음식 팔아서 돈 벌듯이 AI 1인 기업은 AI로 가치를 만들어서 파는 것뿐입니다. 맛있으면 살아남고 맛없으면 망합니다. AI 붙였다고 안 망하는 거 아닙니다. 오히려 더 빨리 망할 수도 있습니다. 유튜브 쇼츠요? AI로 영상 100개 뽑아내면 뭐 할까요? 시청자가 보고 싶어하는 기획이 없으면 수익은 0원입니다. 여기서부터가 가장 중요한 내용입니다. AI 시대 1인 기업의 진짜 가치는 누구나 서비스 만들 수 있다, 자동화할 수 있다, 이게 아닙니다. 진짜 가치는 이겁니다. 리스크와 비용이 극단적으로 낮아져서 시도 횟수를 미친 듯이 늘릴 수 있다는 것. 이게 게임 체인저입니다. 이 세상은 확률입니다. 모든 사업의 성공률은 생각보다 높지 않아요. 아무리 똑똑해도 일론 머스크급 천재가 아닌 이상 한 번에 성공할 확률보다 망할 확률이 더 높습니다. 그럼 답은 뭐냐? 여러 번 하는 겁니다. 논리적으로 생각해도 똑같습니다. 성공 확률이 10%인 게임이 있다고 칩시다. 한 번 하고 포기하면 당신의 성공 확률은 10%지만 10번을 시도하면 성공 확률이 65%까지 올라갑니다. 20번을 시도하면 90%에 육박하죠. 이 중에 몇 번은 성공할 확률이 매우 높다는 겁니다.
확률 게임에서 시행 횟수를 늘리는 게 얼마나 강력한지 아실 겁니다. 그런데 과거에는 이게 왜 힘들었을까요? 한 번 시도할 때마다 돈, 시간, 인건비가 수천만 원씩 깨졌으니까요. 한두 번 망하면 인생이 휘청거렸습니다. 그래서 다들 시작도 못하고 불안해했던 거죠. 그런데 지금은 다릅니다. AI 1인 기업 구조에서는 혼자 가능하고 개발 속도 빠르고 자동화도 쉽고 초기 비용도 거의 없습니다. 즉 실패 비용이 말도 안 되게 낮아졌습니다. 그래서 한번 올인해서 성공이 아니라 많이 던져서 하나 맞추는 게임이 된 겁니다. 이게 AI 시대 돈 버는 구조의 가장 미친 변화입니다. 많은 분들이 착각하시는 게 있어요. AI 쓰면 딸깍 한 번에 쉽게 성공할 수 있겠지. 아닙니다. 이렇게 접근하면 망합니다. 딸깍으로 쉽게 할 수 있다가 아니라 딸깍으로 많이 할 수 있다로 생각해야 해요. 물론 진짜 딸깍은 아니지만 이전 자영업이나 다른 사업과 비교하면 딸깍 수준이긴 합니다. 이 관점 전환이 전부입니다. 오늘 내용을 정리해드리면 AI 1인 기업을 하겠다고 마음먹었으면 먼저 어떤 사업을 할지부터 정하세요. 그 다음 서비스가 필요하면 바이브 코딩, 자동화가 필요하면 n8n, 마케팅이 필요하면 여러 AI 활용, 이런 식으로 도구는 항상 나중입니다. 그리고 한 번에 올인해서 성공할 생각을 버리셔야 합니다. 처음부터 계속 시도할 생각으로 시작해야 합니다. AI 시대의 진짜 기회는 AI 잘 쓰는 사람이 되는 게 아닙니다. 많이 시도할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겁니다. 망해도 다시 만들고, 안 되면 구조 바꾸고, 계속 던질 수 있는 사람. 그 사람이 결국 이깁니다. 무슨 사업을 할지 먼저 정하세요. 그리고 AI라는 무한 탄창을 손에 넣으세요. 한 번에 성공 못해도 괜찮습니다. AI가 당신의 시간을 벌어줬으니 바로 다음 시도를 하면 되니까요. 결국 끝까지 시도하는 당신은 확률적으로 무조건 성공할 수밖에 없습니다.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또 단톡방에서 AI 시대 수익화를 가장 쉽게 할 수 있도록 차원이 다른 정보들을 공유할 예정이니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